가까이 오세요.
예, 화이자 주사 맞았습니다. 백신 주사 맞았습니다. 여기. 화이자 백신 주사 맞고 지금 잠시 쉬고 있습니다. 예, 화이자 백신, 예, 백신 주사 맞고 1차 접종 주사 맞고, 예, 한 15분, 20분 정도 대기했다가 이제 마치고 가는 중입니다. 맞으니까 뭐 별 증상도 없고 괜찮네요. 지금까지는 괜찮아요. 지금까지는 이상이 없습니다. 맞았는데 별 이상이 없네요. 예, 혹시나 모르니까 그래도 약국 가서 타이레놀 약 이렇게 사가지고 열나면은 저거 먹을까 싶습니다. 예.